돈을 쫓아가면 돈이 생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자기에게 필요한 적정한 돈을 오십 대 이후에도 자신의 꿈과 연결된 노동을 하면 최선이고요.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 특히 퇴임하신 분들 절대로 이거 놓치지 마세요. 저는 노후라는 용어를 쓰지 않는 쪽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요 나이 있죠. 전 청년같이 살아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몇 가지 조건이 물론 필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나이대가 정말 자기가 비참해지는 시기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준비하지 않으시면 노후가 좀 비참해지는데요. 내가 정말 원하는, 내가 정말 잘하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보통 꿈이라고 이야기하죠. 그것을 갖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서는 이걸 정말 노후라고 생각해서 새로운 자기를 만들어가고 그 꿈을 향해서 열심히 그리고 의미 있게 재미있게 살아가는 것을 못 하시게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자 그러면 자기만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죠. 특히 우리가 오십 대 이상이 되면 관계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퇴직을 했어요. 관계 다 끊깁니다. 이거는 잘못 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직장에서의 관계뿐만 아니라 굉장히 넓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십 대 이상이 되면 관계를 다시 잘 챙길 줄 알아야 돼. 이게 제가 인간관계 클러스터라는 방법론을 소개를 하는데, 김 교수의 세 가지 채널 등의 디테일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역시 돈입니다. 돈이 없으면 어떻게 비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돈이 우리 삶에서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돈을 쫓아가면 돈이 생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자기에게 필요한 적정한 돈을 오십 대 이후에도 자신의 꿈과 연결된 노동을 하면 최선이고요. 그래서 노동 수익을 너무 많지 않게 자기가 소비할 만큼 그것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독서를 권해드립니다. 독서를 하는 분들이 훨씬 더 행복하게 산다고 합니다. 독서를 많이 하게 되면 어휘력이 커집니다. 타인의 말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독서 한 명에 참가하셔서 독서를요, 습관으로 만드시고 행복도 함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자산 수익이죠. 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매월 자기에게 들어오는 돈, 이것을 만들어서 안정적인 경제 기반을 가지려고 노력들을 하셔야 돼요. 노후라고 생각해서 꿈도 안 갖고 관계도 소원해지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불안하고 어떻게 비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우리 이 모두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요, 이거 치킨집 얘기를 잘 드려요. 지금 한국에 아직도 여러분들 치킨집 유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어, 내가 퇴임을 하면은 뭐 많지는 않지만 퇴직금이 나오고 약간 대출을 내면 어, 프랜차이즈 영업사원하고 만나서 같이 상의를 하면 내가 사업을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자, 제가 치킨집 유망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프랜차이즈 직원 만나서 퇴직금 써가지고선 새로 사업을 시작해야지. 이거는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이 차이가 뭘까요? 네, 치킨집이 아직도 유망한 사업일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선 공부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돼요. 제가 그냥 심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치킨집을 하는 거는 경제적 삶을 사는 거니까 경제에 대해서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제학의 기본에 해당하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또 한국 경제의 역사적 흐름에서 특히 이제 팔십 년대 이후에 한국 현대 경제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듣지 않습니까? 미 연준의 금리가 한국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등등. 이게 이제 금융자본주의의 세계인데 이 금융의 세계에 대한 이해를 기본적으로 하셔야 우리가 치킨집을 하면서 경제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치킨집은 어떤 공간에다가 만들지 않습니까? 이걸 목의 경제학이라 그래요. 어느 위치에 가게를 냈을 때 그 가게가 잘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죠. 리카도의 지대론을 토대로 한 이런 이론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공부하셔야 돼요. 경제학 콘서트, 제일 쉽게 이 지대론을 공부할 수 있는 책입니다. 이런 걸 가지고 공부를 하시라는 얘기죠. 자, 치킨을 하는데 튀김 요리에 대해서 나는 아무것도 몰라. 어떻게 치킨집을 합니까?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닭에 대해서 공부하고 튀김 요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오, 요즘에는 치킨집을 하는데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모르면 큰 탈난데 인스타 마케팅, 블로그 마케팅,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지? 아, 거기에 상품 상세 페이지처럼 우리 치킨집을 설명하는 그런 마케팅 컨텐츠들은 어떻게 구축하는 것이지? 이거요. 계획을 쫙 세워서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일 년이면 충분히 하고 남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계획이 잘 안 세워질 때가 있습니다. 공부를 해본 적이 없으면. 그러면 저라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코멘트를 받으세요. 그렇게 해서 공부 계획만 쓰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할 수 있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프랜차이즈 영업사원과 만나서 퇴직금을 털컥 해가지고 가게를 차리는 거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년 동안 공부를 해서 내 치킨집에 대해서 좋은 랜딩 페이지를 만든 상태에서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하고 치킨집을 연 거하고 어느 게 더 성공 확률이 높아요? 이건 뭐 답이 필요 없죠. 제가 말씀드린 선공부를 확실히 하고 치킨집 투자를 했을 때 망할 가능성 정말 낮습니다. 그렇지만 아무 지식 없이 그냥 자기의 퇴직금을 가지고 무엇인가 현재 돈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업에 턱 투자하는 거, 얘는 실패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아요. 당연히 이걸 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강하게 던지고 싶은 메시지겠죠. 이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그래도 솔직하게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뭐 할인 받고 그 다음에 포인트 받고 하는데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물론 그거 신경 써야 됩니다. 그냥 자동으로 그게 습관이 붙어 있으면 큰 문제는 없어요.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삶을 산다는 것은 나의 노동 또는 나의 자산 투자에 의해서 돈을 벌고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소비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소비 쪽은 이렇게 이런 경향이 있어요. 내가 정말 이걸 내적 욕동이라고 하는데 내, 내 마음에서 정말 필요해. 내 정말 그걸 갖고 싶어 하는 자기의 욕구에 의해서 합리적 그 욕구에 의해서 소비를 하는 것이고, 소비를 할 때는 합리적 소비밖에 없어요. 합리적 소비라는 것은 최적의 소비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 제가 책 중에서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 책을 소개했죠. 거기에 영철이가 외제차를 삽니다. 그래서 광수랑 만나기로 했는데 광수가 지금 훨씬 더 부자거든요. 근데 광수가 저 멀리서 내가 이 외제차에서 내리는 걸 봐줘야 되는데 광수가 자꾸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철이가 차를 탔다가 내렸다가 탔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합니다. 얼마나 비참해 보여요. 여러분들 느낌 오시죠? 이런 걸 페르소나적 소비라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허세 같은 것으로 소비를 하는 게 한국사회에 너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적 욕동에 의한 합리적 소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딱 정착이 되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막 할인하고 하는데 덜 휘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비도 그렇게 적정화시키고, 사실 그 소비를 위해서는 우리가 노동을 해야 수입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노동은 노동 과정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돈을 소액을 벌기 위해서 할 수 없이 하는 노동, 이것을 하니까 결국은 소비는 무조건 절약하는 것이나 또는 돈이 좀, 좀 있는 사람은 허세로서의 소비를 하거나 이런 양극단으로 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노동을 기쁨으로 하고 그것에서 얻어지는 수입을 소중히 여기고, 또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노동 수입과 자산 수입을 잘 두 가지를 잘 믹스해서 안정적인 소비 체계를 만 안정적인 수입 체계를 만드는 것, 이 두 가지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의 안정체계, 소비의 안정체계를 갖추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수입은 잘, 나는 수입은 얻기가 쉽지 않아. 아, 일확천금을 해야 되는데, 일확천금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으로 몰려가 있고요. 소비는 허영으로서의 소비만 머릿속에 있고, 실질적으로는 쿠폰 한 장 더 받기 위해서 안달하는 이런 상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꽤 높다는 거예요. 이게 가난한 삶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실제로 그런 무의식에 휩싸여 있고 일상을 그렇게 사니까 결국은 가난을 스스로에게 강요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떨쳐나시기 바랍니다. 우선 생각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마인드박스 이용하셔서 메모하시면서 자기의 생각 정리를 해줘야 되고, 다시 말해서 적정 소비에 대한 자기의 생각 방식을 정리하셔야 돼요. 허세 소비하지 마시고 꼭 욕동의 자유로운 그런 것을 지향하는 합리적 소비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자신의 꿈을 향한 노동을 통해서 노동 수익과 자산 수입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구체적인 생각을 딱 정리를 해서 이 년, 삼 년 준비해서 실행하셔가지고 수입체계를 잡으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가난의 문화에 찌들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주관해가면서 수익과 소비를 안정화시키는 그런 미래를 여러분들 살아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페르소나라는 건 이게 정말 나의 욕망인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보통 그게 좋다고 하니까 그냥 주조된 만들어진 욕망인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허세로 보여주기 위한 것인지 얘 체크해보고 일 번일 경우에만 사시라는 그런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메모를 해보시면 할 수 있어요. 저의 이제 소비와 관련된 저의 마인드 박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는 뭐 뭐가 있냐면 나의 내부의 욕동이죠. 진짜 나의 욕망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합리적인 가격, 그 다음에 저는 환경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버터 에어컨이 나왔을 때 초기에는 가격이 좀 비쌌거든요. 저 바로 바꿨어요. 어, 그 가격의 가치를 충분히 한다고 봤던 거고. 그리고 이제 전값도 덜 나오니까. 선풍기, 저는 리모컨 선풍기가 거의 필요가 없거든요. 가가지고 누르면 되니까. 제가 벌떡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저는 선풍기는 십 년이 지나도 모가지가 팩 부러져도 사는 가격보다 고치는 가격이 더 비쌀 경우에도 저는 요즘에 서울에 잘 있지도 않아요. 열심히 찾아가지고 전파사에 가서 그거 고쳐가지고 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소비 패턴이 안정화될 수 있다는 예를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김 교수의 세 가지 요 채널이 급성장하게 된 아주 중요한 영상이 등산 가지 마세요라는 영상이에요. 제가 이 영상 올려놓고 엄청 욕을 먹었습니다. 네가 등산을 잘 아냐 어쩌고 저쩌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죠. 근데 진심의 비판이었기 때문에 제가 잘 수용하고 거의 대부분 저를 비판하는 글에 대해서 답글을 다 달았어요. 그랬더니 어, 많은 분들이 아 이렇게 부정적인 글에 대해서 다 답글을 달았다고 또 그걸 칭찬해 주시고 이래서 이제 되게 좋은 성과를 얻어낸 그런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 좋지 않은 댓글을 다신 대부분의 분들은 제목만 보시고 댓글을 단 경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영상 안에 들어가 보면 제가 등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트레킹 엄청 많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뭘 하지 말라고 했던 것이냐면 등산을 시간 뽀개기로 하지 마세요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시간 뽀개기로 사람을 만난다든지 시간 뽀개기로 영화를 본다든지 시간 뽀개기로 독서를 한다든지 이거 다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야기의 핵심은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이 단희TV 우리 구독자들에게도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시간은 뽀개지 마세요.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제 우리가 아이들도 다 장성하고 정말 자기만의 멋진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찬스를 잡은 시기거든요. 이때 어떻게 시간을 뽀개겠어요.
그래서 시간 뽀개기 하지 맙시다 하는 얘기고요. 이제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자기의 생각을 정리를 해야 돼요. 어? 내가 이번 달에 뭘 하고 싶지? 아, 내가 오십 대 이후에 뭘 하고 싶지? 아, 내가 오늘 뭘 하고 싶지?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을 자기 스스로 정리를 해서 스스로 정리한 생각에 따라서 행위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무지하게 필요합니다. 내가 생각이 정리된 상태에서 등산을 가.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내가 생각이 정리된 상태에서 책을 읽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걸 제가 이제 주관자적 삶이라고 하는데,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 특히 퇴임하신 분들 절대로 이거 놓치지 마세요. 나는 이제 출근을 안 해도 돼. 이래서 널브러져서 시간을 뽀개면서 살지 마시고요. 자신의 생각을 딱 정리를 해서 주관자로서의 하루, 주관자로서의 일주일, 주관자로서의 한 달, 일 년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기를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걸 하려면 제가 지금 생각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마인드박스라는 책을 냈지 않습니까? 이 책 같은 걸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시길 바라는데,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마인드, 이제 생각이죠. 정확하게는 이성적인 생각, 그리고 감정, 감각, 기억, 이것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마인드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 명확합니까? 명확하지 않죠. 주관자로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 영역에 자신의 부정확한 생각을 이렇게 박스 형태로 정리를 해두시라 하는 구체적 방법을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꼭 이 마인드 박스를 구축하시기 바래요. 예를 들어서 나는 놀이를 어떻게 할까? 여가와 놀이죠. 여가와 놀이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박스 형태로 정리를 해보는 거야. 제가 기록이 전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자꾸 제안을 하는 거죠. 모호한 생각을 냅두지 말고 자꾸 메모를 해보시는 거예요. 떠오르는 대로 계속 메모를 해보시고 걔를 정리하면 이걸 이제 우리가 명시화한다고 합니다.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은 명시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메모하고 기록하는 건 명시화하는 것인데, 명시화를 한 상태에서 조금 정리를 하면 그게 마인드박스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시간 뽀개기로 등산을 가지 않고 나의 선택, 나의 의지에 의해서 등산을 가기 위해서는 마인드박스가 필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제가 두 번째 여러분들께 꼭 권하고 싶은 거는 요리예요. 이거는 이제 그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이건 상징적입니다. 요리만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식구들이 다 외국에 나갔어. 내가 혼자 세 달을 지켜야 돼. 매일 라면만 끓여 먹고 외식을 다 했어. 이렇게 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 몸을 생존 가능한 상태를 만드는데, 이것도 아까 제가 마인드박스 말씀을 드렸죠. 마인드박스가 딱 정리가 돼서 요리를 하는 행위는 나에게 선물을 주는 행위야. 아, 내가 나를 가꾸는 행위야. 이렇게 정리한 사람은 요리가 어떻게 해서 엄청 재밌겠죠. 이거요, 수련 조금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양념과 맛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재료의 맛을 잘 살릴 수 있는 요리법 몇 가지만 터득을 하시면 나머지는 응용이에요.
요즘에 티비에서도 요리 많이 방영하니까 유심히 보시고 자신만의 요리 스타일 같은 거 특히 남성들 꼭 갖추시기를 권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이거 여러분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하고 싶죠. 독서예요. 다시 말하면 자신의 지식의 양과 깊이, 이것을 넓혀가는 행위를 등산만 시간 뽀개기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 대신 이런 대체물들을, 긍정적인 대체물들을 적극적으로 만드시라는 거죠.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는 제가 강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자, 문제 하나. 이십 년 동안 책을 한 권도 안 읽었어요. 어떻게 저보고 독서를 하랍니까? 이런 얘기시지 않습니까? 쉽습니다. 도서관 가셔서 너무너무 쉬운 책이죠. 걔를 한 권 가져오셔서 먼저 완독의 경험을 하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독서의 세계를 열 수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눈운동 독서법, 뭐 메모기록 독서법 이런 것을 김 교수의 세 가지 채널에서 마찬가지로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으니까 디테일 알고 싶은 분들은 그런 부분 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